꽃이 예쁘면 이뻐요. 어, 이뻐요.
이 꽃은 무슨 꽃입니까?
이거는 공조팝입니다.
아이고, 예쁘긴 예쁘네요.
이뻐요. 꽃이 이렇게 이뻐요. 이랑 맺이고 피고 맺이고 피고 꽃이 이렇게 피 이뻐요.
어.
울타리용으로 진짜 이뻐요.
울타리용으로요?
예, 울타리용으로 진짜 이뻐요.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사월달인데 언제까지 꽃이 피어요?
요 꽃이 지면 또 피고, 요 보세요. 이랑 요, 요 맺이고 피고 맺이고 피고 막 그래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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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아, 새순에서 계속 올라오니까 꽃이 그러면 한참을 핀단 말이네요.
어. 예. 예.
아이, 그냥 일반 조팝하고 공조팝하고 생김새도 틀리고 확실히 틀리네요.
이뻐요. 꽃이 이뻐요.
음, 꽃이 진짜 예쁘네요. 이렇게.
맺이고 피고 맺이고 피고 진짜 이뻐요.
와, 너무너무 예쁘네요.
울타리용으로 진짜 이뻐요.
음, 지금 규격은 이 밭에는 삼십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공조팝인데요. 지금 울타리용으로 꽃을 좋아하신 분들은 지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공조파, 공조팝입니다. <laughs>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최소 저희가 오백 주부터 상차 작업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전남 순천에 위치한 오성농원입니다. 그리고 저 뒤에 있는 것은 좀 키가 엄마 저거는 한 육십?
육십짜리 됩니다.
육십짜리 될까? 한번 가서 한번 저희가 규격 한번 볼게요. 아이고, 벌들이 막 꽃도 있고 있으니까 벌들도 오고. 이 나무는 화살나무고요. 이 나무들은 지금 서양 천량입니다. 아, 이쪽에 한번 볼게요. 아, 예쁘네. 한번 보겠습니다.
꽃이 육십 넘게
아, 육십, 육십, 육십 정도 보면 될 것 같네요. 공조팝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저희가 삼십, 육십 있습니다. 공조팝입니다. 어, 정말 정말 예쁘다.
진짜 이뻐요.
공조팝입니다.
지면 또 생기고 지면 또 생기고 그래요. 요요.
어,
이랑 맺이고 피고.
어, 피고 지고 하듯이, 그러니까 꽃이 오랫동안 머물고 피는구나. 네, 공조팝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 여기는 전남 순천에 위치한 오성농원입니다.
울타리용으로 좋습니다.
울타리용으로 <laughs> 좋아요. 저희 엄마가 키운 나무예요.
울타리용으로 진짜 이뻐요.
<laughs> 네, 공조팝입니다.